작은 크기의 강력한 정화 성능 탑재 차량용 공기청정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필립스 고퓨어 스타일 3000 시리즈 S3602 차량용 살균 공기청정기. 차 안 공기가 뿌연 게 고민이었는데 이 제품 덕분에 걱정이 확 사라졌어요. 강력한 HEPA 필터가 미세먼지부터 유해가스까지 깨끗하게 정화해주니 숨 쉬는 게 정말 편안하답니다. 자동으로 켜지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주행을 도와줘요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방해되지 않아요. 가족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100Z 차량용 공기청정기입니다. 운전 중 느끼는 답답한 공기를 시원하게 정화해주는 아이템인데요. USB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미세먼지와 황사를 확실히 잡아줍니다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차량 안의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해줘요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운전 중 방해되지 않고 깔끔한 디자인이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차량 필수 아이템으로 강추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실내 및 차량용 공기청정기 JP700AP입니다. 요즘 미세먼지 걱정이 많아졌는데 이 제품 덕분에 숨쉬기가 훨씬 편해졌어요. USB 연결로 차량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블랙 색상 디자인이 정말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가장 좋은 점은 공기청정 성능이 뛰어나서 알레르기 증상이 확실히 완화되더라고요. 소음도 거의 없어서 TV 시청이나 대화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고 밤에 사용하기에도 좋답니다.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. 공기질 걱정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실내 및 차량용 공기청정기로 건강한 공기를 느껴보세요.